안녕하세요, 뻥태기TV입니다. <laughs> 제와이티. 자, 오늘은 어, 드디어 bmw 오 시리즈 신형 어, 엘씨아이 모델이죠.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 어, 프로모션을 드디어 진행을 합니다. 프로모션도 신형도 분명히 있겠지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차종별로 네, 오 시리즈 엘씨아이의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 프로모션 안내를 해드리고, 또 이제 다른 것도 이제 육지티라든가 이제 그런 것도 인증이 다 완료가 된 상태에서 프로모션 금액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이삼디입니다. 오이삼디 럭셔리 모델이고요. 어, 칠천사십만 원짜리 차인데 오백오십만 원 디씨. 네, 오백오십만 원 디씨를 합니다. 그리고 오이삼디 M스포츠 엘씨아이가 칠천오백만 원인데 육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요. 오이삼디 xDrive 럭셔리 엘씨아이가 칠천삼백구십만 원짜리인데 육백 정도. 그 다음에 오이삼디 xDrive M스포츠 엘씨아이가 칠천팔백오십만 원짜리가 육백오십만 원 정도 진행하고요. 오이공아이입니다. 럭셔리 엘씨아이가 육천삼백육십만 원짜리가 사백오십 정도. 오이공아이 M스포츠 엘씨아이 육천오백십만 원짜리가 사백오십만 원 정도. 오삼공아이 럭셔리 엘씨아이 칠천이백만 원짜리가 육백만 원 정도. 오삼공아이 M스포츠 엘씨아이 칠천육백이십만 원짜리가 육백만 원 정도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엘씨아이 칠천구백팔십만 원짜리가 육천, 아, 육백오십만 원 정도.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엘씨아이 칠천구백팔십만 원짜리가 육백오십만 원 정도 진행하고요. 오사공아이 xDrive 럭셔리 엘씨아이가 구천팔백사십만 원짜리인데 구백오십만 원 정도. 그러니까 한 천만 원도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오사공아이 xDrive M스포츠 엘씨아이가 일억, 일억 이백십만 원짜리인데 구백오십만 원 정도. 그러니까 천만 원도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 다, 이 다음에 이제 오, 엠 오공아이는 왜 없나요? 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, 지금 현재 인증을 받고 있는 찰나라서 아직 출시가 안 됐습니다, 정식으로. 그래서 지금 현재 프로모션이 진행이 없고요. 오 시리즈 신형도 프로모션이 있다. 네. 프로모션이 근데 생각 외로 전에 기존의 F바디 엘씨아이가 나올 때보다는 조금 적습니다. 조금 적어요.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, 이 다음 외적으로 비엠더블유의 전차종 프로모션과 제가 또 안내를 또 해드릴 거예요. 자, 그리고 기존의 오 시리즈가 페이스리프트 말고 기존의 오 시리즈는 어, 재고가 없나요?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재고 있어요. 있고 제가 bmw 전차종 공개를 할 때 그때 프로모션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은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고자 하는 비엠더블유의 마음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로모션을 엘씨아이도 감행을 해서 진행을 좀 할 것 같다. 벤츠, 벤츠 같은 경우도 E클래스가 페이스리프트 나오지만은 이만큼 할인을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, 분명히.
하지만 오 시리즈는 프로모션을 그만큼 많이 진행을 해서 어, 최대한 판매 추이를 좀 높이겠다라는 생각으로 아무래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외적으로는 지금 현재 엠 오십 아이, 그 다음에 엠 파이브 오 시리즈 기준점이 있죠. 그리고 육 지티 같은 경우도 육이공 디와 그 다음에 여러가지 모델이 있는데, 지금 현재로서는 육삼공 디도 마찬가지고 인증 부분 때문에 지금 아직 프로모션이 금액의 정보가 온 게 없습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너 어디 보고 대체 어디 뭐 다른 사이트 보고 막 얘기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, 지금 보시면 네, 저한테 그래프가 와요. 그래프가 온 거를 설명을 드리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문의사항은 저 아래 제 카톡 아이디, 네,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, 딜러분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긴 해요. 소개를 시켜드리긴 하는데, 여러 딜러사, 여러 딜러사, 그러니까 뭐 바바리아, 뭐 도이치, 한도, 여러 딜러사를 통틀어 가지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만약에 한 분이 문의가 오면 그 한 분 연락처를 저한테 보내주시게 되면은 어, 그 연락처로 인해서 각 딜러들이 한 대여섯 명이 다 연락이 가요. 한꺼번에 연락이 가서 견적서를 다 받아보신 다음에 견적서를 비교해 보시고 제일 싼 곳, 그리고 서비스가 제일 잘하는 곳, 제가 연결을 시켜드리는 거는 어, 뭐 다른 분들보다 프로모션이 더 많다, 할인이 더 많다, 그것보다도 사후관리, 네, 사후관리, 그 다음에 어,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뭐 차량에 대한 문제점이라든가 그런 걸 전부 사후관리, 그리고 여러가지 또 어, 서비스라든가 그런 거를 굉장히 좀 케어를 잘 해주실 딜러분들을 제가 연결을 시켜드린 거기 때문에 이 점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지금 좀 비엠더블유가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여러 차종들도 많지만은 에스유브이가 강세긴 해요. 엑스 파이브나 뭐 엑스포나, 또 엑스포도 조금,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엘씨아이가 나오죠. 네, 지금 현재 해외에서 지금 활발하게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공개하겠지만 비엠더블유에서 엑스 팔이 나옵니다. 엑스 세븐보다 더 높은 엑스 팔이 나올 예정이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에 영상은 bmw 오 시리즈 lci 프로모션 관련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아래 카톡으로 제 카톡 아이디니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 들어가세요.